아, 세닌.
야, B 들어왔다. 아이, 아, 뭐야. 생각 없이 들어와. B 올비 올비 올비.
쌍문 질러야겠다. 센 여자.
아, 샌데문.
센, 우리 앞에, 우리 센 앞, 바로 앞에.
샌데문. 아, 우리 턴이 좀 늦었다 이거. 아.
지금까지.
샷 돌아봐, 형. 나이스, 우리 도와주자, 도와주자.
나이스. 야, B 다, 야, B 들어와야 돼, 이제. 야, 깨백 밑에, 깨백 밑에, 깨백 밑에.
깨방 밑에, 깨방 밑에.
깨백 밑에 대문, 깨백 밑에 대문. 깨백 밑에 라스트. 나이스.
나이스. 너넨 져라.
본가스랑 잘했다.
적센 사운드 개 많은데? 나 물총이었다.
아, 삐, 외마, 삐 하나.
밑방 있다.
아, 삐포.
형, 밑방 봐줄게.
피살때 개맛있는데?
삐 하나, 삐 샷 하나.
밑방 보는 중.
센쇼 나왔다고?
센.
밑방 보고 있어.
이거 항방 가봐.
근데 우리 광장으로 한 명도 몰라?
항방 가봐. 항방 가봐. 센 사운드. 어디 폭 가는 거 같은데? 센 사운드?
나 밑방, 물방 빼고 안 한다?
쇼 있어, 형. 쇼 있어. 쇼 있다?
이거 부팅하는 거 조심해봐.
챙겨도 못 잡아.
그 화단 쪽 째는 거.
피셔, 피셔, 피 없이. 하나 더 있어, 얘 말고.
피 몇?
P 60, 70인가 그럴까? 한 대밖에 못 봐.
나 혼자 보고 있어, 피. 물방 입고 하나?
물방 입구, 물방 입구 2층 쪽까지.
위. 물방입구, 물방입구 2층.
센쇼 다운에 물방 입구 2층이었어.
라스트 물방입구 2층. 다운.
오늘까지 있어. 인짤, 인짤.
대전, 대전. 대전 다운.
뒷길스나.
예방 클이야. 예방 클이야, 예방 클.
삐 뚫리고 뒷길스나. 에, 뭐야. 뒷길 다운. 에, 삐 나잖아. 삐숏 나오는 거 봐줄게.
적센 아니야?
삐숏 나오는 거 봐줄게.
나이스.
빨리. 삐 뛸 준비하고 있어, 얘들아. <clears throat> 내가 사인 주면 뛰어. 사운드 줄이고.
비 오른쪽, 비 오른쪽, 비 오른쪽, 비 오른쪽, 비 오른쪽, 비 오른쪽.
뛰어봐, 뛰어봐, 뛰어봐. 같이 뛰어봐. A로 와도 돼, A로 와도 돼. A로 와도 된다고. A, 폭 같다. 대문이나 에숏.
비 뚫었어, 비 뚫었어.
대문이나 에숏이야.
비설할까?
아니, 아니, 설하지 마. 필이래, 필. 거기 있어봐, 형. 에숏 가는 건 알지?
대문, 대문. 대문, 대문, 대문.
아, 이거 라운드가 없어서. 안전하게. 3호에도 반피?
사운드. A.
예방세.
A다, A다.
씨발.
쌤 몰라?
A 먼저 땡겨봐.
A셋, A셋.
A 먼저 땡겨봐.
셋, 셋.
나 뒤치로 돌아갈게.
셋이었어, 셋. 에방 셋이었어.
3방 아래.
어, 나 뒤치 가는.
B방 났다.
나이스.
깝다.
그냥 원점 찍어, 계속.
야, 부팅해줄게, 부팅해줄게, 부팅해줄게.
난간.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해줘. 적배 끝, 적배 안에 끝, 적배 안에 오른쪽, 적배 안에 오른쪽, 적배 안에, 안에, 적배 안에.
적배 끝. P40이야. P40이야.
나이스.
진짜로. 와, 폭, 씨발.
다리 아래, 다리 아래.
아래 포커스.
아, 씨발, 했을 때 이제. 나이스.
A 설 때 있어. A, A, A.
나이스, 에이스, 라스트 에이스 때, 라스트 에이스 때. 이러면 우리 막아놨는데.
A 안에야, A 안에.
와인빵 입고, 와인빵 입고 찌고 있다, 와인빵 입고.
형 어디야?
나이스. 우리 머너 두 명이야.
장미 한번 질러볼게.
같이 지르자.
나 따라와.
여기. 어, 씨발.
귀엽다, 귀엽다. 아,
A 안에 스나랑 B 보는 애 같은데? 기다려봐, 기다려봐. 같이 가, 같이. 설해볼래?
와인빵, 와인빵, 와인빵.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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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건들고 온다.
형 어디야? A 들어왔다, 와인. 와인.
원아, 원아.
응?
언더패스 하나 있다.
창패스 모르는데. 잠깐 몰랐다.
배낭만 봐봐, 그거. 상순아.
나 필이야.
언더 사운드. 개구 다운.
야, 어는 거 같아, 개새끼고. 새끼 저거. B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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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스트 B방.
B방이래. 형아, 개부해줄 수 있나? 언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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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더. 체크 막아놔봐.
나 필이야. 언더 치는 거 몰라 이거.
체크 막아놔봐.
엘베. 악어.
체크 막아놔, 그냥. 막아만 놔.
악어, 악어. 여기 둘 할게.
체크 갔다. 체크 쪽 갔다. 덮치자. 하나, 둘, 셋.
여대생.
언더 오픈으로 볼게.
되겠잖아, 바로, 되겠잖아, 바로.
뭐야, 우리 여기 폈네?
어디야?
어디야요?
어디야? 로게.
법안 1층, 법안 1층, 법안 1층, 법안 1층, 법안 1층 한대, 법안 1층 한대, 법안 1층, 법안 1층.
로게 좀 쳐줘. 로게 차원이 나와서. 아이고, 이거 오면 안 돼.
나이스.
1층.
포차 하나 있는 것 같은데? 포차 1층?
진짜 로또 폭슛.
어.
야, 이 새끼 씨발 빨방 대기하고 있는데?
어디, 어디야요?
빨방을 가면 안 되지?
빨방 대기하고 있어. 빨방에서 나왔어. 나오는 모션.
아,
야, 이 새끼 헤드 죽었다. 씨발 새끼.
아, 왜 이렇게 빨라? 아, 머네비야, 피반. A 나가는 모션. 나이스.
해참 이긴다. 이거 막설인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제발! 끝내라!
뭐야?
형들.
야, 이틀간의 대장전. 승률 76.7%, 전체 킬대 62%, 라플 킬대 63, 스나 66% 마감하겠습니다.